스티로폼 공을 발사대에 올린 후 스위치 블럭을 눌러요. 원형 블럭을 튕겨 스티로폼 공을 골대에 넣으면 빨강 LED 블럭에 불이 들어오며 점수를 획득해요. 골대는 위아래 랜덤으로 움직이고 10골을 넣으면 다음 라운드로 넘어가요. 라운드가 올라갈수록 제한 시간이 5초씩 줄어들어요. 골대에 슛을 넣으려면 손가락 끝에 모든 감각과 정신을 집중해야 해요. 공이 들어갈 때마다 짜릿한 기분을 느끼면서 친구들과 시합해보세요. 게임이 끝나면 FND 블럭의 최종 점수가 나옵니다.